오늘은 사도 바울의 사생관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사생관이란 뭐냐면 죽음과 생명에 대한 세계관을 말하는 건데, 사즉생, 사도 바울의 사생관은 사즉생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죽고자 하면 산다. 더 나아가서 죽어야 산다. 죽으면 산다. 이런 뜻인데, 사도 바울은 부활과 영생을 믿는 자였기 때문에 죽음으로 사는 사생관을 가지고 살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런 사도 바울의 사생관을 통해 주의 일에 임하는 바울의 자세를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째, 바울의 존재 의미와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만을 존귀하게 하는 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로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자신이 풀려날 것을 소망하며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풀려날 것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바나 꽃, 지금의 스페인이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소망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사도 바울의 소망과 꿈은 오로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 즉 희년을 실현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은 존재하고 그리고 존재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자신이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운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데, 이 말에는 복음 사역을 실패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게 해서 자신의 몸가짐, 삶의 태도를 바르게 하려고 애쓰는 것과 같이 사도 바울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혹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지 못할까 봐 늘 노심초사하며 살았다, 그런 얘기죠. 사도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만을 유일한 목표로 삼고 살아간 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로 오셔서 십자가로 그 일을 이루신 것처럼 사도 바울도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나라와 족속들을 복음으로 구원하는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고자 자신의 목숨을 초개와 같이 내놓고 산 자였다라는 겁니다. 사나 죽으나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한다. 이게 사도 바울의 존재 이유와 존재 목적이었다라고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그런데 이 메시아 사역은 예수님만 감당하신 것이 아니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메시아 사역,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는 사역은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또 12사도뿐만이 아니라 또 바울에게만 국한된 사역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사역이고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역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바울의 심장으로 서로를 위해 또 교회를 위해 이 세대의 구원을 위해 중보 기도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두 번째로 중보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건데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거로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이라고 하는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지금 갇혀 있거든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구함을 통해 자유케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19절을 현대로 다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계속 기쁨으로 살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성령께서도 나를 도와주고 계시므로 내가 겪는 이 모든 일이 내게 결국 구원을 가져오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기서 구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구원의 의미가 아니라 감옥에서 나올 것을 이제 바라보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바울은 주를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을 통해 복음이 확장되고 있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기도를 통해 다시 풀려날 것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는 가운데 늘 교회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런 중보 기도를 요청을 하는 것을 바울 서신에서 종종 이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왜 교회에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을까? 교회가 기도로 협력과 연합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 사역과 구원의 은혜가 일어나도록 역사하시는 것을 그가 친히 알기 때문에, 교회에게 일마다 때마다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을 중보기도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겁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실현되도록 하는 길과 방법을 여는 치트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만능 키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